예수님의 제자는 항상 예수님과 함께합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공생애 삼 년 육 개월 동안 활동하시던 그때를 본다면 예수님 주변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제자들이 늘 따라다니는 거예요. 남자 제자들, 베드로와 같은 제자들이 따라다니고, 그리고 여성 제자들도 많이 따라다녔죠. 함께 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은 주님께서 지하로 들어가시면 달리다굼 하는 현장에도 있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변화산 현장에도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 그 현장에도 함께했습니다. 어, 예수께서 풍랑 가운데서 어, 명령하셨을 때 어, 갈릴리 바다가 잠잠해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특징이 뭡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직장 현장에도 함께하시고, 사업처 거래처 현장에도 함께하시고, 학교 현장에도 함께 가시고, 내가 지하철을 탈 때나 버스를 탈 때나 운전을 할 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내가 일하는 순간에 주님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의 제자입니다. 제자는 스승과 함께 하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제자로서 어떤 현장, 어떤 만남에 가든지 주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가 마무리될 즈음에 자신의 제자들에게 어떻게 예수와 함께 있을 것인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함께 있을 것인가, 영원토록 함께 있을 것인가, 이걸 가르쳐 주신 거죠. 어, 그 당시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잖아요. 눈에 보이도록 함께 하셨습니다. 근데 그런 눈에 보이는 예수님께서 떠나간다고 하니까 얼마나 걱정이 되겠습니까? 제자들은요, 예수의 제자이기 때문에 가는 곳곳마다 힘이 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나라 임하니까 귀신들이 막 쫓겨나오고, <clears throat> 그리고 질병이 막 떠나가고, 예수께서 회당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 말씀을 전하시면 사람들이 충격받는 거예요. 왜냐? 바리새인이라든지 서기관들의 가르침과 파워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뭐가 되는가 싶어가지고 어, 한 자리 차지하려고 잔뜩 기대에 부풀어, 부풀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지금 눈에 보이는 이 모습은 나는 떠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다른 힘 주시는 분이 오셔서 제자들과 교제하신다, 이걸 말씀했습니다. 제자들의 삶 속에서 또 다른 힘주는 분이 오셔서 역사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지금 뭘로 부르시는가 하면 보혜사, 파라클레테, 보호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지금 제자들이 이때까지 알았던 가시적인 예수가 아니죠. 또 다른 힘주는 분이 세상 끝날까지 제자들과 함께 있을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세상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진리의 영을 받지 못합니다. 인간의 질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성령님을 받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이 성령님의 실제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실체로 수용하지 않는 거죠. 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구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있을 때 날마다 보고 어, 생활했던 것이 뭡니까? 바로 우상입니다. 우상은 눈에 보이잖아요. 여러분, 우상은 누구를 위해 만드는 겁니까? 나를 위해 만드는 겁니다. 내가 복 받으려고 우상을 만드는 것인데 우상은 눈에 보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 그래서 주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누누이 말씀을 하는 것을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상에 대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잘 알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여호와에 대해서는 의외로 잘 몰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런 흐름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어, 진리의 영을 받은 예수의 제자가 승리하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어, 진리의 영을 받은 예수의 제자가 어떻게 승리하는가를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그게 뭐냐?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누리면 내가 상상한 것 이상으로 열매를 맺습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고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열매를 맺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지금 Jewish New Testament로 한번 읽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와 연합하고 내가 그들과 연합하면 그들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열매를 맺는, 맺는 방법이 뭡니까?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와 함께하다 보면, 예수님과 함께 걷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열매가 막 맺혀지는데 내가 상상한 것 이상이에요.
왜냐하면 너희가 내게서 떨어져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여러 가지 종교적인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걸 통해서 그리스도의 연합을 누리지 못한다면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리스도의 연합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임재를 누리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뛰어넘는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여 너는 가지라고 말씀했죠? 어, 여러분 가지에 이런 열매들이 맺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진액이 뿌리에서 올라오잖아요. 주님이 포도나무입니다. 우리는 가지입니다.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엄청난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누구 역사입니까? 주님의 역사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성령의 기름 부음이 흘러나가면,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을 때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건 내 능력이 아니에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을 기름 붓듯 하셨습니다. 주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열매가 나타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증거가 나타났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예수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시는데 그것이 제자들에게 훨씬 유익하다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주님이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성막이 되시고 움직이는 성전이 되셔서 활동하시는 것보다 우리에게는 지금이 더 유익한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니라. 가는 것이 유익하다. 이것 때문에 제자들은 뭐 너무너무 슬픈데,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위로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내가 떠나면 내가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주님이 가셔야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시는 겁니다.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오순절날 제자들이 성령의 임재로 충만케 되는 순간 제자들의 모든 의문과 오해는 곧바로 풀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 후 승천할 때까지 이 사십 일 기간이죠. 그때 자신의 제자들에게 임재의 방식이 바뀔 것을 말씀했습니다. 임재 방식이 바뀐다는 거죠. 주님께서 가시적인 임재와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임재를 어, 이 사십 일 기간 동안에 번갈아 쭉 하신 거죠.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눈에 보이게도 함께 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게도 음성으로만 함께 하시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어, 분명히 주님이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살아계시다는 것, 성령으로 역사하다는 것을, 역사하신다는 것을 확실한 증거들로 보여주셨는데요. 그리고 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뭘 말씀했습니까? 어, 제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 하나님의 왕국이 뭔지 정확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최대한 이해를 잘 할 수 있도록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임재의 방식이 바뀌는지 이걸 상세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주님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승천하실 때죠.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능력 받게 될 것이다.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능력을 받게 될 것이다. 이걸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승천하시는 날로부터 오순절까지 십 일 기간이거든요. 숫자를 세면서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오순절날 드디어 어, 성령이 강림하신 겁니다. 성령 세례를 받았죠. 제자들 위에 성령께서 막 임했습니다. 성령 세례가 격렬한 바람의 굉음 같은 소리와 함께 임했습니다. 어, 바람이 격렬할 때 굉음이 들리는 것처럼 막 하잖아요. 그 소리와 함께 제자들 위에 성령이 임하게 된 겁니다. 그 순간 예루살렘에는요, 엄청난 영적인 충격이 가해졌습니다. 누가 느끼는 겁니까? 제자들이 느꼈고, 예루살렘에 있는 수많은 유대인들, 오순절을 지키러 왔던 이백만 명이 넘는 유대인들이요, 엄청난 영적 충격을 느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의 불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궁금해 하잖아요. 그때 누가 났습니까? 베드로입니다. 하나님이 옛적에 이스라엘을 모든 민족의 빛과 복으로 부르신 사실을 즉각적으로 베드로가 뭐합니까? 재해석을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구 절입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지금 성령의 약속이죠. 오순절날 임하시는 성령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방인 유대인 할 것 없이 특히 유대인들에게 이 성령의 약속이요, 부어뿌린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한순간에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부활하신 지, 어, 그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도 나타나시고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도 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도 하고 함께 다니시기도 하시는데, 이게 들어도 이게 뭔가 좀 아리까리한 면이 있단 말이죠. 또 다른 보혜사가 어, 임재하신다. 임재의 방식이 바뀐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데 예수의 제자의 특징이 뭡니까? 제자는 스승과 함께 해야 되잖아요. 분명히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 예수와 함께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임재의 방식이 바뀌는지 분명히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낸다고 했는데 받아보니까 알겠는 거예요. 한순간에 그냥 모든 의문이 다 떠나간 겁니다. 그 제자들의 영에, 제자들의 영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게 된 겁니다. 우리 이제 어, 그리스도를 믿는 자 속에 성령님이 뭐 하게 된 겁니까? 내주하시게 된 거예요. 갑자기 깨달아지는 거예요. 구약시대는 없는 성령의 내주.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움직이는 성막이 된 겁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움직이는 성전이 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누릴 수 있는 어, 현장이 어디입니까? 물론 예배당에 오면 제일 좋겠죠. 그러나 여러분의 직장이나 여러분의 거래처와의 만남이나 학교 현장이나 버스 안이나 지하철이나 아니면은 자동차 안에서 이제는 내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현장을 지구의 배꼽이라고 하죠. 센터라고 하는데 어, 각 종교마다 이 배꼽이라는 그 현장들이 있습니다. 저도 기회가 되면 어, 그런데 꼭 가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어, 그, 어, 영국이라든지 또 전 세계 어떤 중요한 현장들이 있고, 미국도, 미국도 보니까 뭐 샤스타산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현장, 남미도 마찬가지고 가보고 싶은, 어, 그, 그냥 그거는 희망사항이죠. 그건 믿음이 아니고. 어, 근데 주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현장이 신약시대는 오순절 이후에 완전히 바뀐 거예요. 뭡니까? 내가 성전이 된 겁니다. 예수의 제자가 성전이 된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주님이 움직이는 성막이셨잖아요. 주님이 움직이는 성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려면 누구를 보면 됩니까? 이 땅에 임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되는 겁니다. 그게 빛이 나오죠. 요한복음 일 장. 지금 시대는 이십일 세기는 누구를 보면 됩니까? 우리죠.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님이 내주하시는 거예요. 지구상 어디에 있든지 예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길이 다 열려버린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오순절 이후에는 예수의 제자들이 성령과 천국 안에 사는 삶을 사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날마다 어떤 현장이든지 예수와 함께 사는 게 가능해진 거죠. 성령 안에서 예수와 함께 사는 것이 가능해진 겁니다. 집에 있을 때도 가능해진 거죠. 어, 자동차 안이든지 직장이든지 사업장이든지 학교 현장이든지 아무것도 상관없습니다. 제한받지 않는 겁니다. 어, 지금 우리 아들이 비행기를 탔어요. 아시아나를 타고 대만을 가는데 거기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버스나 자동차 안에 움직이는 현장, 거기가 무엇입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현장이 되는 겁니다. 내가 예수와 함께하는 거죠. 이게 오순절 이후에 가능해진 겁니다. 왜냐? 우리의 영 가운데 예수의 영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게 되는 겁니다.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리스도의 인격적인 임재를 제자들은 이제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해하고 있잖아요. 어떤 현장에 있든지, 어떤 만남 속에 있든지, 어, 그걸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겁니다. 사도 요한이 어, 이 서신에서 굉장히 자주 언급한 게 뭡니까? 생명입니다. 사도 요한이 가장 많이 언급한 어, 핵심적인 단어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서신 가운데서 예수 생명입니다. 생명. 우리가 생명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의 생명 안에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서신서에서 강조했던 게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내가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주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생명이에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인격적인 임재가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어, 인간은요, 어, 굉장히 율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다 마찬가지죠. 그것 때문에 어, 성령 충만을 외적 현상으로만 왜곡해서 이해하는 어, 경우가 많죠. 눈에 보이는 외적 현상으로 우리가 성령 역사를 이렇게 왜곡해서 어, 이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을 외적인 현상으로 나타나는 거, 외적 현상, 이걸로 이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언을 한다든지, 표적과 기사를 본다든지, 그리고 어, 청빈하게 산다든지, 또 순결하게 산다든지, 순종한다든지, 불신자를 회심시키는 능력, 이것도 성령 역사잖아요. 어, 복음 전할 때 사람들을 회심시키는 능력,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의 이 다인 것처럼 외적 현상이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그 외적 현상도 굉장히 중요하죠. 아, 불신자를 회심시키는 능력이라든지 방언이라든지 표적, 기사, 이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천국 생활 자체의 실체는 아닙니다. 천국 생활의 실체는 뭡니까? 내면적인 겁니다. 외적인 현상 중심이 아니에요. 내적인 겁니다. 은밀한 곳에 계신 아버지와 함께 숨겨진 겁니다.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인도받는 삶은 외적 현상이 아니라 내적인 실체입니다. 어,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삶은요, 외적 현상이 아니라 내적인 실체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 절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인도를 받는데 눈에 보이는 복음 증거에 회심시키는 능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방언도 나타날 수 있고 기적도 표적도 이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게 핵심이 아니에요. 이 천국 생활의 실체는 뭡니까? 내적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본질적인 성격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나라가 뭡니까? 성령 안에서 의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의롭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평안입니다. 평강, 샬롬입니다. 샬롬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샬롬이 내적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쁨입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는 것은, 산다는 것은 뭡니까? 내가 천국 생활을 누린다는 것은, 내가 예수와 함께한다는 것은 뭡니까? 의로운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희락, 즉 기쁨이 넘치는 겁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예수와 함께하는 제자의 그 속사람이 예수님의 마음이란 말이죠. 굉장히 의롭잖아요. 그 피로. 그리고 평안이 있잖아요. 기쁨이 넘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의 생명이 막 흘러갑니다. 나의 옛자가 죽어 짐으로 말미암아 자아가 죽어진 현장에서 뭐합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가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막 흘러가는 겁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흘러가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내적인 겁니다. 내적인 파워가 엄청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싹 살아나는 거죠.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죠. 여러분, 성령의 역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있다면 예수와 함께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기쁘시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로부터도 칭찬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 참 놀랍네. 하나님의 나라의 본질적인 것은 내적인 겁니다만은 이거 숨길 수도 없어요. 결국에는 드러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 정말 예수의 제자들이 살아가는 천국은 어, 예수 그리스도와 지속적인 교제를 체험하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결론 맺습니다. 예수의 제자는 날마다 매 순간 예수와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잘못되면 굉장히 부담되는 거예요. 어, 사람들은 보니까 제 주변에 계신 분들 옛날에 보니까 죄를 지을 때는 저를 안 데려가더라고요. 뭐 이상한 데 있죠. 근데, 근데 저를 안 데려가요. 본인들만 싹 가고 그냥 저를 안 데려갑니다. 부담되겠죠?
여러분, 예수와 함께 한다는 게 어떤 겁니까? 어두운 데 간다 그러면 굉장히 부담되겠죠? 그리고 내가 어두운 막 행동과 언어 생활을 하고 있다, 굉장히 부담되겠죠? 근데 사실 알고 보면 그만큼 감사한 게 있나요? 내가 외로울 때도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내가 학교 갈 때도 주님과 함께 가잖아요. 내가 직장 갈 때 거래처에 사람을 만나러 갈 때도 주님이 함께 가시잖아요. 나의 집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회사에도 학교에도, 내가 이 움직이는 수단 안에도 뭐 자동차를 탄다든지 기차를 탄다든지 비행기를 탄다든지 여기 주님이 함께 계시잖아요. 백그라운드가 엄청납니다. 제자들은 어, 삼 년 육 개월 정도 예수님과 함께 인도를 받았죠. 가는 데마다 뭐 그냥 이렇게 가오 잡는 겁니다. 어깨 막 이거 뭐 뽕도 올라오고 막 그런 거 느낌을 가지는 거예요. 이야, 예수님이 함께 하니까 예수님은 스타잖아요. 스타. 그야말로 스타세요. 가는 곳마다 수많은 군중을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기적을 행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막 넘치고. 사실 이 성령 충만이 본질이 뭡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외적 현상이 아니에요. 내적인 겁니다. 얼마나 기쁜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분들 딱 보면 어, 얼굴이 다릅니다. 어, 성자의 얼굴들, 제가 존경하는 분들, 어, 영미권에 몇 분 계신데 독일권에도 계신데 그분들 사진을 딱 보면 와, 얼굴이 달라요. 뭐 남자분이든 여자분들 할 것 없이 얼굴이 달라요. 이게 뿜어나오는 기운 자체가 돌아가신데도 불구하고 사진 딱 봐도 완전 다른 얼굴입니다. 뭐가 있는 거죠? 내적인 의로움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평안이 있는 거예요. 뭐가 있습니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우린 자꾸 하나님의 나라를, 성령 충만을 외적 현상으로만 이해하잖아요. 뭐 기적이 나타나고 불신자가 변화되고 방언을 하고 막 기적이 일어나고 이것만 생각하는데 그게 없다 할지라도 뭡니까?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뭔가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기쁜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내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십사 시간. 그리고 어떤 장소에 있든지, 내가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예수께서 성령으로 함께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